딱 하고 갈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laughs> 지금 외부 작업실에 와가지고 하느라고 브이라이브를 못 켤 줄 알았는데 채팅이래 댓글로 하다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다들 아쉬워할 것 같아서 이렇게 잠깐이나마 켰어요. 아, 그게 순식간에 댓글이 그렇게 많이 달릴 줄은 <laughs> 몰랐어요. 일요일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랬는데 잘 됐네. 그래도 이거 댓글 보면서 채팅창하고 댓글하고 같이 보면서 해야지. 다들 기다리고 계셨던 것 같아서 약간 죄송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약간 감동도 받고 그랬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댓글은 여기 네이버 카페에 댓글, 아까 전에 제가 글 올린 거에 댓글 다 못 달아줬으니까. 네. 오늘 퇴근은 뭐 내일쯤 하겠죠. 오늘은 못하고. 아, 불후의 명곡 얼마 전에 촬영했는데 곧잘 했어요. 곧잘 했고. <laughs> 네, 앨범 작업 와중에 그렇게 한참 이렇게 집중하던 와중에 그 방송 다녀오니까 약간은 적응이 조금 안 되긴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했어요. 2회분을 하루에 다 하느라고 뒤에서는 많이 <laughs> 제가 피곤해가지고 눈알이 얼마나 깜빡거릴지 좀 궁금하긴 해요. 맞아요. 이 공식 카페는, 네이버 카페는 항상 예상 밖이야. 이렇게 많이 달라주실지 몰랐어요. 아, 착장도 제가 새 옷을 사러 나갈 시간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래도 그 옷을 많이 좋아해 주셨던 것 같아가지고 그 옷 입었어요. 보라색 위아래 수트 입었어요.
네, 지금 오늘 하는 작업은 지금껏 녹음해 놓은 것들, 그런 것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서 데이터를 이제 스튜디오로 넘기기 직전의 작업들이에요. 그래서 거의 제 손을 떠나는 순간이죠. 오늘이 이제 이 작업이 제 손을 떠나는 그런 순간입니다. 아직 보컬 녹음은 다 완료하지 못했는데 그래도 이제 악기들 그리고 편곡들, 네. 좀 부루 날 모니터를 했는데 살이 좀 쪘더라고요. 덩치도 좀 커지고, 그래서 그때는 조금 넉넉했던 의상이었는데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요 며칠 좀 먹는 걸 조금 참았어요. 보통은 한 이틀에 한 끼 정도 참고 샐러드 먹고 그렇게 했는데 요 며칠 연달아서 밤에 운동도 조금 하고 그랬더니 좀 사람 사는 것 같네요. 운동을 그동안 못했거든요. <laughs> 3집에 대해서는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저나 최 실장이나 준비를 아주 아주 어떤 이전의 곡 발표와는 조금 다르게 여러 가지 아주 많이 준비를 하고 있어요. 곡도 너무 잘 나왔고 곡도 너무 만족스럽게 제 마음에 들게 잘 나왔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재밌게 다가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준비 많이 하고 있습니다. 3집은 결이랑 같이 활동을 하냐고 물어보셨는데 아마 3집 이후에는 언제든 결이와 같이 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3집 녹음은 우리와 전국 투어를 함께 했던 신이삭, 이삭이가 드럼 녹음했습니다. 그리고 베이스는 도영이가 <laughs> 쳐놓고 갔는데 제가 후반 작업에서 몇 곡은 우리 빡빡이 친구한테 다시 맡겼어요.
어쩔 수 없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렇게 했습니다. 어떤 노래일까 많이 궁금해들 하시는데 저희도 많이 궁금합니다. 어떻게 들어주실지. <clears throat> 그래도 뭐 3집 이후에는 언제든 결의는 아마 평생 동안 질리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이삭이가 녹음을 모두 맡았습니다. 거의 뭐 이삭이도 거의 우리 멤버라고 봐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할 정도로 이 저희 음악에 그 애착을 많이 가져줘가지고. 아, 네. <laughs> 그 빡빡이 친구, 네. 천욱이 저의 첫 빡빡이 친구입니다. 그 친구는 동생인데, 네. 그 친구를 보는 순간 이삭이가 데리고 왔거든요. 보는 순간 속으로 기분이 얼마나 좋았는지, 아, 나도 드디어 빡빡이 친구가 생긴 거구나 하면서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지 몰라요. 문신까지 했어요. 문신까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속으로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데, 아, 나도 드디어 빡빡이 문신 <laughs> 많이 한 친구가 생겼구나. 아, 멋있잖아요. 자유로워 보이고. 아, 3집은 제목은 나왔죠. 당연히 3집은 제목은 굉장히 오래전에 나왔어요. 굉장히 오래전에 나왔고 1년도 넘었지 제목이 나온 지는. 아니 근데 영어 제목이 아직 안 나와가지고 그 부분만 조금 고민 중입니다. 와, 온 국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스포요? 스포는 뭐 곧 뭐 그렇게 뭐 먼 일도 아닌데 뭘 스포를 할까요? 네. 제가 여기가 조금 인터넷이 잘 안 터지는 곳이라 가지고 채팅이 굉장히 느리게 와요. 네.
도영이를 대체할 객원 기타 구했나요? 하셨는데 웬만한 건 제가 쳤어요. 네, 웬만한 건 제가. 그리고 딱히 아직까지 기타 보충 녹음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찾지 않았습니다. 저는 아직도 화가 나는 게 뭐냐면 그때 도영이랑 이야기를 했어요. 그 기타 보충 녹음을 할 때 몇몇 사람들을 이렇게 그분들은 우리한테 의미도 있는 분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보충 녹음이 필요하면 그분들한테 부탁을 하겠다. 서로 오케이를 했는데 갑자기 브이라이브에서 얘기를 하니까 모르는 척을 시치미를 떼더라고요. 그래. <laughs> 내가 언제 그랬어 이런 식으로 약간 시치미를 뗐던 것 같은데 아무튼 제가 했습니다. 3집 일러스트도 나왔고요. 나오고 있고요. 여러 가지 후보 중에서 고르는 중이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 불후의 명곡에서 무슨 노래 불렀냐고 하시는데 제가 부를 수 있는 싸이 선배님 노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그 중에 하나일 거라고 <laughs> 그냥 생각하시면. 그래서 굉장히 어려웠어요. 다 랩인데 제가 랩을 할 수는 없으니까 걱정은 하지 마세요. 네, 랩은 안 했어요. 지금 나오는 노래는 팀 하이데커의 Fear of Death라는 노래예요. Fear of Death라는 앨범의 Fear of Death라는 노래입니다. 지난 겨울에 꽂혀가지고 계속 들었던 노래예요. 오늘 여기 뜨길래 틀고 하는 중입니다. 지금 저 핸드폰을 두고 나와가지고 지금 다른 사람 핸드폰 빌려가지고 하고 있어요.
사실 조금 <laughs> 힘들긴 한데 그래도 너무 재미있어요. 아, 여기는 그 옛날에 그 비밀의 방은 아니고, 아, 그때 얘기를 들었던 것 같은데 그 비밀의 방이라는 곳은 사실 최 실장님의 자취방이에요. <laughs> 네, 형 자취방이에요. 저 때문에 비워줬거든요. 항상 할 때마다 가사 쓸 때마다 비워줬었는데 소곡집이라는 분위기 엄청 달라요. 네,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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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릅니다. 아, 랩할까봐, 불후의 명곡에서 랩할까봐 걱정하셨다고. <laughs> 랩을 제가 꽤 하긴 하는데, 네, 랩하면 또 최정훈이긴 한데, 근데 제가 랩을 또 그 라인업에서 제가 랩을 잘해버리면 다른 그 가수분들이 조금 그 체면이 안 서잖아요. 네. 스윙스 형님도 계시고 하셨는데 그래서 랩은 안 했습니다. 왜 앨범 커버 왼쪽 상단 모서리색 스포를 해달라고. <laughs> 자, 보자 한번. 앨범 커버에 근데 아직 고르진 못했어요. 몇 개 있는데 왼쪽 상단 모서리색. 아니다, 안 할래. 네. 그러니까 아직 고르지를 못해가지고 몇 개의 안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요. 오랜만에 저도 이렇게 켜니까 기분이 좋네요. 네, 이제 12시가 넘었고 벌써 5월 17일이구나. 하루하루가 너무 너무너무 너무너무 빨리 가요. 작업을 하다 보니까 하루하루가 너무 빨리 가요. 너무 아쉽기도 하고 얼른 열심히 만든 이 앨범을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뿐입니다. 하루하루. 그래서 열심히, 아주 열심히 작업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이 음악적인 것들에 한해서 제 손을 한 반은 떠나는 날이기 때문에 많이 왔죠. 와, 제 채팅이 지금 얼마나 느리냐면 이제 그 비밀의 방 이야기 한 거 <laughs> 나와요. <laughs> 그래서 이야기가 자꾸 산으로 막 가려고 하는데 제가 17분 했거든요. 18분, 이제 18분 했으니까 22분까지 하고 저는 다시 작업하러 갈게요. 어제 오늘 비가 많이 와서 시원하고 좋은 것 같아요. 사실은 날씨가 조금 꿉꿉하긴 한데 그래도 마음은 조금 시원한 것 같아요.
<laughs> 갑자기 누군가가 되게 진지하고 또 막 그런 질문을 한 것 같아서 가경님이 오빠는 노력하면 안 되는 게 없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라고 갑자기 물어보셨는데 노력해도 안 되는 거는 있겠죠. 네. 오히려 안 되는 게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노력이라는 거는 근데 참 멋진 것 같아요. 네. 가끔 노력이라는 거에 대해서 폄하를 하거나 혹은 어차피 노력해도 안 되니까 하지 마라 그런 사람들 있다면, 주변에 그런 얘기 하는 친구들 있다면 듣지 마세요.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말고. 요즘 제일 꽂힌 음식은 요즘 제일 꽂힌 음식? 제일 꽂힌 음식? 최근에 정말 맛있게 먹었던 거는 뭐가 있을까? 최근에 별거 안 먹었네. 네. 그런 게 없어요. 앨범 색깔, 이제 채팅 이 플로우가 앨범 색깔 이야기로 갔는데 빨간색이었으면 좋겠다, 무지개색이었으면 좋겠다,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하시네. 저희 음악을 생각하면은 떠오르는 그래도 색깔들이 좀 그렇게 좀 있으신가 봐요. 그런 몇 개의 생각들이. 삼진 3집 내고 제일 하고 싶은 거, 3집 내고 제일 하고 싶은 거는 늦잠 자는 거. 아무 저거 이 뭐라 그래야 돼, 이 마음의 그런 거리낌 없이 편안하게 편안하게 늦잠 자는 거. 책도 보고 싶은 거 마음껏 보고, 영화도 보고 싶은 거 마음껏 보고, 그리고 무엇보다 공연이 너무 하고 싶어요. 오프라인에서 우리 만나고 싶은 기분? 그게 오프라인에서 우리가 못 만났던 게 1년 하고 또 3개월 넘게 지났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 건강은 아주 괜찮습니다. 네. 2년 전 이맘때 생각이 많이 난다고 하시는데 어떤 분이, 저도 그래요. 2년 전 이맘때 생각이 굉장히 많이 나네요. 채팅이 너무 느리다고. 좀 갑자기 좀 빨라졌다. 아니구나. 네, 무튼 그렇습니다. 3집 목표는 생각하는 그림대로 잘 만들어서 잘 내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렇습니다. 이제 12시도 지났으니까 저는 슬슬 가볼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세요. 이제 슬슬 또 저기 에어컨 어디 갈 때마다 에어컨 나오고 뭐 그럴 시즌이 왔는데 이럴 때일수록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에어컨 키면 또 굉장히 막 오히려 많이 건조해지거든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그저께부터 에어컨을 켰는데 가습기도 같이 켰어요. 이제 또 녹음 계속 하고 있으니까 목 관리도 해야 되고 해서 밖에 비 오고 하는데 에어컨 켜고 가습기 켜고 뭐 난리 났죠 뭐. 비타민도 잘 챙겨 먹고 있고, 그리고 훠궈는 몰래 가서 한번 먹었어요. 가사 작업을 100% 다 끝내고 작업이 다 끝나진 않았는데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몰래 가서 한번, 몰래라고 하기에는 너무 왕창 먹긴 했지만 먹었습니다. <laughs> 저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늘 그렇듯이 열심히 좋은 앨범 마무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곧 있으면 여름이에요. 딱 저는 어저께 느꼈어요. 이제 여름 문 앞에 우리가 서 있구나. <clears throat> 여름 문 앞이구나. 이제 이번 주말만 지나면 문을 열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또 비 그치고 살짝 추워진다는 얘기도 있고 한데 일교차 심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물 많이 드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날씨 좋으니까 중간중간 산책도 많이 하시고 저는 열심히 다시 작업을 하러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채팅이 느려가지고 여러분이 안녕하는 걸 못 볼 것 같은데 그래도 끝나고 나면은 다 올라오니까. 아니다, 아유, 내가 이렇게 멍청하구나. 이걸 켜서 이걸로 보면 될걸. 아유. 이제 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저는 이제 가볼게요. 그래요. 네, 안녕. 네, 최부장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도 화이팅. 아, 이제야 좀 덜 답답하네. 네. 아, 저도 사랑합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또 찾아뵐게요. 네, 빠이빠이.
저는 가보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